엄마랑 엄마 몰래 그 맥도날드로 갈 거예요.
네, 지금 우리 맥도날드 가려고 엘리베이터 나왔어요. 자, 밖에 나왔어요. 날씨는 오늘 날씨 좋다. 하늘 봐봐, 이준. 우와, 하늘 봐. 이, 이준아, 어디가? <laughs> 같이 가요. 이준아, 아직 어, 일곱 시도 안 됐어.
왜?
이따 엄마 깜짝 놀라겠다. 우리 맥도날드 가는 거 엄마한테 비밀로 하자.
아, 그래.
근데 영상에 넣으면 엄마가 나중에 영상 보면 알게 되겠다, 그치?
그치.
근데 그것도 그거대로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높냐 여기?
<laughs> 이준아, 같이 가자. 저기 신호등 바뀌면 건너자. 이준아, 맥도날드 좀 앞에 있어. 보여? 잘 안 보이지, 아직?
저거지.
아빠는 보여. 어, 그렇지.
저거지.
노랑색 M자. 아, 어, 왜?
너무 유치원 말한 거 아니야?
<laughs> 노랑색 M자 맞잖아.
아빠는 보여.
응, 여기 있잖아, 맥도날드. 식사.
내가 내가 들어볼게.
이준, 응. 이준이, 일단 맥모닝 세트 하나?
어, 맥모닝 세트 하나.
번호는 우리는 오팔칠육이에요. 가자. 자리 잡자, 이준아. 오팔칠육 준비 중입니다. 예, 썼지? 오팔칠육.
자, 와우, 와우, 자, 와우.
여기 앉아, 이준아.
예, 예. 아이고,
이렇게 해놓고 먹어도 되겠다. 아빠 나오나 한번 보고 가져올게. 핸드폰 보고 놀고 있어, 이준아.
아이고.
자, 여기다가 줄게요. 뭐야, 나 다크서클 장난 아니네. 오, 나왔다, 나왔다.
이쪽으로 오면 돼.
우와.
아, 이제 촬영하고 있었구나? 이제 뭐
와, 반찬 있어. 이제 나는
환자도 같이 먹고.
와, 해시 브라운.
해시 브라운하고 치즈 스틱도 있어요. 이쪽 앉아서 먹어, 이준아.
음,
여기 앉아야지. 어, 아빠 파이트 하나만 더 가져올게. 맛있게 먹자, 아들. 치즈 스틱. 음. 음. 맛있다. 먹방 장난 아닌데.
아,
우리 여기 갔다 온 거 엄마 영상 보기 전엔 전혀 모를걸?
엄마 미안해.
엄마 안녕. 좋은 꿈 꾸고 있어. 이준아, 우리 약간 커플티 색깔인데? 아빠가 의도했지.
아니,
해시브라운이 중독성이 있어. 우리 웃겨. 보통은 이렇게 이쁜 거를 보여주는데 <laughs> 우리만 먹다 보여주네.
아내를 보여주는 거지, 아내를.
음,
근데 잘 먹네.
음, 다 샀네. <laughs> 맥도날드에 있는 것 중에 싫어하는 게 없어.
네?
<laughs> 다 좋아.
저 근데 저거 먹어봐.
저거는 음식이 아니잖아.
아니, <laughs> 맥도날드 다 좋아한다며.
저게 뭔 줄 알아요? 잠깐. 저게 바로 저 글씨예요. 저 글씨를 먹으라 그랬어요, 이준이.
아니, 김치 먹을 수 있잖아.
<laughs> 이준이가 먼저 드셔보세요.
아빠가, 난 다 좋아하지. 근데 아빠가 다 좋아했어.
<laughs>
오늘 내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아.
아니요, 아빠 아까 엄청 빨리 많이 먹었어. <laughs>
빨리 먹으면 배가 차요.
그러게. 휴지, 유준아 빨리 좀 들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 저 일하시는 분이 다 치워주시네.
그래?
저분 좀 친절하신 것 같아.
어.
그치. <laughs> 밀크쉐이크지 좋아하지. 잘 먹었다, 이준아. 이제 집으로 고고할까?
그래. 엄마 자고 있을 거야, 아마 내 예상으로는.
맞아. 엄마 아직 꿈나라지.
아빠, 엄마 알람은?
응? 엄마 알람 안 하지 않았을까? 주말이라?
아, 근데 의외로 엄마 설마 일어난 거 아니야? 이 시간이면 일어났을 수도 있는데.
응. 여기 맥도날드가 이준아.
응.
직원들이 다 친절해. 그러고 보니까 직원들이 좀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같은 분들을 많이 여기서 고용했네. 근데 그게 오히려 할아버지들이 더 여기서, 여기 계신 분들이 친절하신 분들이야, 다. 이게, 이게 할아버지 이런 분들은 좀 직업을 구하기가 다른 젊은 사람들보다 어려울 수 있잖아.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일부러 할아버지들을 많이 쓰나 봐.
항상 이게, 이게 예의수칙이야, 스스로 하는 거.
안전수칙. <laughs> 예의수칙이 아닌데?
아이씨, 아이씨, 아, 아, 부끄러워, 아이씨.
<laughs> 이제 단어 선택이 헷갈렸구나.
아저씨인데, 어?
아빠, 그 느낌 알지?
어?
있잖아.
어.
있잖아. 그 있잖아.
응.
그 처음 놀 때는 시간이 굉장히 긴데, 그런데 일단 미래로 돌아가서 그 시간이 짧은 느낌 알지?
어. 어. 어, 어, 알지. 지나고 나면 또 금방이거든, 다. 또 그때그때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고 즐겁게 지내야 돼.
지금, 지금도.
음, 그래, 우리 이번 주말도 즐겁게 보내보자. 비가 왔었나? 지렁이가 많이 나와있네. 지렁이가 보기는 징그러워도 되게 이로운 그거야.
그래, 할머니가 보면 기절하실지도 모르지만.
어, 할머니가 이런 걸 좀 무서워하긴 하지. 할머니한테 인사 메시지 하나 할까?
할머니, 징그러워 하면은 눈 감으세요!
띠로리.
<laughs> 그러니까 청춘이다, 가자!
개미 봐. 득실득실.
이거 개미, 이거 개미 굴인데?
음. 뭐 개미도 자기 딴에는 식량을 구하는 거지 뭐.
뭐 갈비 뜯고 있습니까? 저게 뭐야?
<laughs> 개미는 아주 그냥 어, 배 터지게 어, 먹이를 구했구만.
그래.
이준아, 저 앞에 뭐 하는 건 줄 알아? 위잉 소리 나면서 사람들 하는 거?
이 소리 이거 청소하는 거야.
청소, 청소긴 한데 무슨 청소일까요?
잠깐만, 잠깐만, 저, 저쪽 가야 돼, 저거.
저 아저씨들. 유준아, 가까이 가면 안 돼. 저거 위험해. 막 돌이 튈 수도 있어. 야, 아빠 쪽으로 와서 가. 그러면서 알려줄게. 저거는 전기톱으로 자르는 거고, 바닥에 있는 풀 같은 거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어. 제초기.
이, 나 아쉽다.
아빠 옛날에 많이 써봤거든. 음, 그걸로 하는 거고.
초록불.
아, 초록불 지나갔구나. 음, 그래도 저런 분들이 이렇게 저걸 관리해 주셔서 우리가 깨끗하게 지내는 거야. 그러고 봐봐, 이준아. 여기, 요 기계, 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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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계는 저기서, 저 끝에서 바람이 나와.
아빠, 아빠, 아, 아빠씨, 아빠씨. 뭐 광고도 아니고 이걸 왜 이렇게 설명. 아니!
저기서 바람이 나와가지고 지저분한 풀들을 날려주는 거야.
아, 촬영을, 촬영을 하면서 얘기하면 어떡해. 촬영을 끝내고 얘기해야지.
왜? 촬영 중 포함인데.
아니, 광고 포함이야, 그건!
오늘은 제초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초기는 야마하 제품을 이용해주세요.
아, 광고 아닙니다.
<laughs>
아빠 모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아빠 확대하면 모공이 보일 거예요. 저기 모공 진짜 많은데. 자, 여기, 여기, 여기.
손으로 억지로 움직이면 안 되죠. 이건 기능이 달라가지고 이게 나중에 쓰게. 이준아, 그래도 이게 이거는 삼각대가 아니라 짐벌이라 그러거든. 이거 이거 있으니까 촬영하기 훨씬 편하다, 그치? 아까 밥 먹을 때도 촬영도 되고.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보드게임 할 때도 이렇게 세, 아까처럼 세워놓고 해서 편집해도 될 것 같아.
광고 아닙니다.
네, 이 삼축 짐벌은 오즈모 오엠 파이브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거예요.
아, 광고 아니에요. 아니, <laughs> 광고 아니라고.
일단은 이 플라스틱 재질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인터페이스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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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니, 광고 아니에요, 이거. 이거 광고 아니라고.
초보 유튜버부터 중급 유튜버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아니, 광, 아니, 아니, 광고, 아니, 광고 아니야.
오, <laughs> 오엠 파이브 신모델이에요.
아니, 신모델을 왜 얘기하는데?
이 영상은 내 돈 주고 산 내, 내 돈 내산 제품을 리뷰한 제품으로 절대 협찬이나 광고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아니, <laughs> 아니, 아, 아, 진짜. 아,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맥도날드에서 가장 유명한 밀크쉐이크.
아니, 아니.
다른 곳에서 맛볼 수, 맛볼 수 없는 부드러움과 진한 우유 맛이 일품이죠.
다 맥도날드에 다 있어, 이거! 이거 맥도날드에 없는 건 말해봐.
맥도날드에 오시면 바닐라 쉐이크를 반드시 찾아주세요. 자전거, 이준이 자전거다. 파랑색 기울어져 있다. 옆에 왕바퀴는 아빠 자전거 왕바퀴. 팻바이크라고 해요. 저거는 엄마 자전거.
광고!
엄마 자전거는 의외로 이 안장이 매우 푹신푹신해요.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 있죠. 여기도 푹신푹신한 재질이 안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타면은 엄청 편한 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장바구니도 있고 해서 아빠도 가끔 엄마 자전거 잘 탄답니다. 자, 집으로 이제 들어가 볼까? 자, 자동으로 열려라. 그렇지.
아빠, 핸드폰으로 원래 그 자동으로 열리니까 마법처럼 하려고 일부러 타이밍 맞췄지.
<laughs> 아니야, 아빠가 진짜로 한 거야.
아니,
아빠가 원래 전기가 많잖아.
아니,
이 손에서 전, 전기를 쏜 거야 방금.
아니, 여기는 조끼 아니라 핸드폰에 아무가 저장되어 있잖아.
열려라.
아빠, 그럼 내가 핸드폰 내가 가질 테니까 망했네.
어, 괜찮아. 조용히 들어가자.
몽끼가 웬일로 아직 안 짖어. 이제 짖네, 짖네. 몽끼라, 몽끼라. 일단은 여기까지.